안녕하세요, 재니입니다. 오늘은 타트체리 원액 먹어본 후기를 얘기해 볼게요. 농축 주스에 비해서 당연하겠지만 상당히 진하고 신맛이 강하더라고요. 떫은 맛도 좀 있고요. 그래서 물 500ml에 원액 10ml를 타서 먹었더니 많이 시더라고요. 식초처럼 발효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톡 쏘는 신맛은 아니고 또 레몬처럼 입안에 침이 고일 정도의 신맛은 아니에요. 그런데 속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500ml에 5ml를 타봤고 2ml를 타봤는데 2ml를 타서 먹으니까 좀 괜찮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신맛이 되게 강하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속이 쓰릴까 싶어서 이상해서 제가 산도를 재봤어요. 그랬더니 거의 식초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식초가 산성도가 2.29, 또 레몬즙을 짜서 해봤더니 레몬즙도 2.2 정도 나와요. 그런데 타트체리는 2.8이 나와요. 그래서 산성도가 엄청 높은 거죠. 그래서 위염이 있거나 위궤양이 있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한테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더라고요. 이게 레몬즙이고 이게 식초고 이게 타트체리예요. 원액이요. 그래서 이렇게 재보면 지금 2.2까지 내려갔거든요. 레몬즙이. 그리고 이거는 식초인데 2.4까지 나오네요. 지금은 3.0이 나왔는데 이 영상 찍기 전에는 2.2, 2.2, 2.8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산도가 강해요, 타트체리가. 그래서 위염이나 위궤양이나 위가 약하신 분들한테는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액이. 그래서 물에 아주 많이 희석해서 드시거나 꼭 드시겠다면 농축 주스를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산 이 원액에 보면은 먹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보면은 물 240ml에 원액을 10ml에서 최대 60ml까지 타서 먹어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봤거든요. 이렇게 60ml를 탔어요. 240ml에. 그랬더니 지금 2.9까지 나와요. 이거는 식초에 물 살짝 탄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드신다면은 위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먹는 방법이 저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셔도 괜찮겠어요. 근데 저는 진하게 먹으니까 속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 500ml 물에 2ml 조금 커피 스푼으로 1티스푼 정도 타서 먹으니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찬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이제 요새 이제 날씨가 추워졌으니까 제가 물을 끓여왔는데요. 따뜻한 물에 이게 500ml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부어서 2ml 정도, 커피 스푼으로 한 티스푼 정도 이렇게 타서 따뜻하게 차처럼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트에 조금 섞어서 먹거나 샐러드에 식초 대신 소스 만들 때 넣어서 섞어서 먹었을 때는 속쓰림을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음식과 같이 먹을 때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위염이나 위궤양, 위가 약하신 분들은 타트체리 원액을 드실 때 많이 주의를 기울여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타트체리 원액 먹어본 후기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